네, 안녕하세요. 연합뉴스 김정진 기자입니다. 이번에 나온 작품에서 본인이 맡으신 역할 토루와 본인의 싱크로율이 어느 정도 되신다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이번 영화에서 본인이 생각하시는 명장면 하나 꼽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60%と40%、60%ぐらいはやはりそっくり、そっくりというか、共通点はあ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
60% 정도는 싱크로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공통점이 60% 있는 것 같습니다.
やはりトールは家事をすごくできる男の子でして、僕は全然料理であったりとかをできないので、そこは40%ぐらいは全然違うのかなと思いますし、60%の方はやっぱりこう人のために何かしてあげたいっていうのを強い気持ちを持った男の子ですので、やっぱり僕もファンの皆さんに何かこう素敵なものをお届けしたいという気持ちが強いので、そこはやっぱりトールとの共通点はあるのかなと思います。
네, 토오루는 가사일도 굉장히 잘하고 요리도 잘하는 남자아이인데 저는 요리나 가사일은 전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싱크로 되지 않는 40% 정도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싱크로 된다고 말씀드린 60%는 남을 위해서 무언가 하려고 하는 그런 강한 마음을 가진 토오루 같은 면이 저에게도 있습니다. 저도 팬들을 위해서 멋진 것들을, 멋진 작품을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공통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